오늘은 여호수아 15장입니다. 네, 15장. 네, 여호수아 15장 말씀을 우리가 이제 살펴볼 건데요. 1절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15장 1절. 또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 뽑은 땅의 남쪽으로는 에돔 경계에 이르고 또 남쪽 끝은 신광야까지라. 네. 이렇게 하면서 이제 유다 자손의 땅의 그 동서남북의 경계가 오늘 이렇게 주어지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어제는 우리가 이제 그 갈렙의 그 헤브론 땅을 취하는 달라 했던 것들을 봤고, 오늘은 이제 갈렙과 유다 지파가 함께 이 땅들을 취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자, 먼저 이제 남쪽, 동쪽, 북쪽, 서쪽 이렇게 설명했다 하는 것이죠. 자, 그 다음 지나가겠습니다. 자, 여호수아서 15장 1절부터 13절까지는 이제 그렇게 경계를 나눈 장면들이 그렇게 쭉 나옵니다. 뭐 간단하죠. 뭐 어렵지가 않은 장면들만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말씀을 쭉 이렇게 묵상을 해보시면은, 아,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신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신실하게 그 하신 약속을 지키시구나. 자, 15장 13절에서 19절입니다. 이제 갈렙의 이야기가 나와요. 갈렙의 이야기가. 자, 13절 보면 중간 좀 읽겠습니다. 곧 헤브론을 유다 자손 중에 분깃으로 여분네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니, 이렇게 해서 이제 갈렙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갈렙 나오죠. 아르바는 아낙의 아버지였더라. 갈렙이 이제 거기서 갈렙이 했던 일이 나와요. 아낙의 소생 세 아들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쫓아냈고, 드빌 주민을 쳤고, 그리고 기럇 세벨을 쳤고, 이렇게 쭉 나와요. 그리고 이런 이제 말씀들이 나옵니다. 제가 왜 이 밑줄을 그었냐면, 이제 다음 장에 보면 나오는 그 요셉의 자손들과 좀 비교가 돼요. 다음 장에 나오는 16장, 17장에 나오는 요셉의 자손들은 자기들의 땅을 그 분깃을 달라고만 하고 그 땅을 정복하러 가지 않습니다. 그냥 땅만 넓게 달라고 해요. 그런 땅만 넓게 주고 정복하지 않으면 그 땅을 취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땅을 향해서 전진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 갈렙은 이 땅들을 다 취해서 직접 수고하고 땀 흘리며 그의 두 손에 흙을 묻히고 땀을 흘리면서 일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냥 가만히 앉아서 달라고 하지 않았다 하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특히 여기에 보면 제가 빨간색으로 쳤는데요. 17절 읽겠습니다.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이 웃니엘이, 그나스의 아들 웃니엘이 나오죠. 웃니엘은 이스라엘의 첫 번째 사사입니다. 이스라엘의 첫 번째 사사가 된 사람이 바로 웃니엘입니다. 웃니엘이 그것을 점령함으로 갈렙이 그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출가할 때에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나귀에서 내리매 갈렙이 그에게 묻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네겝 땅으로 보내시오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샘은 굉장히 그 당시에 유목 사회에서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그 유목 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그 땅에 있는 특별히 물을 주었다 하는 것은 사랑하는 딸을 보내면서 그 딸에게 시집가는 딸에게 뭐랄까요, 요구를 들어준 안 그래도 뭐 갈렙도 물이 부족할 수 있는데 그 요구를 주었다 하는 거죠. 특히 이 네겝 땅이라고 하는 땅은요, 안 찾아보겠습니다. 시간이 가기 때문에. <laughs> 자, 네겝 땅이라고 하는 땅은 물이 부족한 땅입니다. 네, 물이 부족한 땅인데 당연히 그 딸을 그 악사의 입장에서는 물이 부족한데 어떻게 하지 이라고 걱정이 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어쨌든 땅을 취하고 이게 보내는 갈렙의 모습, 그리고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해서 그 네겝 땅으로 떠나는, 물도 부족한 전혀 좋은 땅은 아니었죠. 근데 그 땅을 가는 그 딸 악사도 참 부전여전이다. 부전여전이다. 정말 아버지 닮았다 <laughs> 하는 생각이 듭니다. 물도 부족한데 그 땅을 향해서 그냥 순종하고 가는 그 딸 악사. 그리고 이 운니엘도요. 운니엘도 갈렙이 말하기를 16절입니다. 기럇 세벨을 쳐서 그걸 점령하는 자에게 내가 딸 줄게 했더니 운니엘이 당당하게 가서 그것을 점령해서 사위가 되는 자격을 취합니다. 그러니까 참 이 믿음의 가문은 중요한 것 같아요. 함께 어떤 그 믿음의 영성과 그 야성, 그 강력한 그 믿음의 그 삶, 모습, 그것은 당연히 이어지고 유전되어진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참 중요하다. 갈렙의 모습, 그리고 딸의 악사의 모습, 그리고 운니엘의 모습, 이 모습 통해서 참 은혜가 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강력한 그 믿음, 야성 있는 믿음 있기를 원합니다. 기피하는 곳, 사람들이 가기 싫은 곳, 그곳을 향해서 당당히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요청했던 갈렙, 그리고 그런 모습을 보고 배웠던 물이 부족한 지역이지만 그러나 그곳에 시집을 부모 아버지에게 순종해서 시집가는 악사, 그러니까 아버지의 말에 시집 순종하는 그 악사의 그 믿음의 모습, 그리고 또 그것을 어려운 땅을 그냥 가만히 앉아서 아내를 얻는 것이 아니라 땀 흘리고 수고해서 그것을 취하는 그 운니엘, 그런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 운니엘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될 수 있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가정에 또 우리의 가문에도 이런 믿음의 아름다운 전수가 일어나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 축원합니다. 자, 20절에서 32절은 유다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 중에서 남쪽에 있는 성읍들 모습이 쭉 나오고요. 자, 그 다음에 33절에서는 평지에 있는 그 기업들의 이야기가 쭉 나옵니다. 뭐 여러분 성경 보시면은 와, 유다 지파 정말 땅을 많이 받았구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리고 48절에서 60절은 산지에 있는 유다 성읍들의 모습이 쭉 나옵니다. 그리고 산지에 있는 모습들, 그 다음에 광야에 있는 유다 성읍들은 61절에서 62절에 그렇게 나옵니다. 근데 여기 참 안타까운 말이 이제 다음 절에 나옵니다. 63절입니다. 63절.
63절 읽겠습니다. 예루살렘 주민 여부스 족속 기억하시고요. 여부스 족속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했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오늘까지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주하더라. 안타까운 이야기가 나옵니다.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누구를요? 여부스 족속을. 그래서 여부스 족속이 유다 자손과 함께 살고 있다 하는 것이죠. 자, 유다 지파는 갈렙과 함께 멋진 정복 전쟁을 방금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갈렙은 헤브론 땅을 얻었습니다. 그런데 유다 지파는 마무리를 짓지 못해요. 마침표를 찍지 못합니다. 마쳐라 했는데 마침표를 찍지 못했다 하는 것입니다. 유다 지파가 이 취하지 못했던 이 여부스 이 땅이 결국은 유다 지파가 순종하지 않은 그런 증거로 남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정말 안타까운 모습이죠. 결국은 아무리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을 하나님이 취하셨고 주셨고 네가 가서 밟는 땅마다 내가 너의 땅이 되게 하겠다라고 하나님이 약속을 하셨습니다. 특별히 여부스 족속은 하나님께서 언급하시는 진멸하라, 정복하라라고 엄멸하시는 그 7개 지파 족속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유다 지파가 우리가 정복하는 이 우리가 받은 기업의 이 땅에 여부스 족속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았으면 당연히 정복해야 되는 것인데 그렇게 하지 않는다 하는 거죠. 굉장히 안타까운 그런 일이고 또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지 않은 일이고 이 일은 이스라엘 전체에 나쁜 결과를 주게 됩니다. 결국은 오늘까지 여부스 족속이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서 거주하게 되는 그런 일이 있다 하는 것이죠. 불순종한 것은 우리에게 안 좋은 결과를 주게 됩니다. 불완전한 순종, 그것이 우리를 죄악으로 이끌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가나안 원주민을 완전히 쫓아내라 한 것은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만히 놔두게 됨으로써, 가나안 족속을 그냥 두게 됨으로써 하나님이 염려하셨던 것, 결국은 출애굽하던 그 40년의 광야, 그리고 광야를 통해서 완전히 우상 숭배에 대한 그 애굽의 우상에 대해서 좀 이렇게 정결하게 되는 그런 과정이 있었다고 한다면 이제 가나안 땅을 완전히 진멸함으로써 그 정결하게 된 그곳에 하나님의 온전한 임재와 또 그 땅의 안식과 그 땅의 회복, 결국은 거룩함이라는 것이 이 가나안 땅에 있어야 되는데 불완전한 순종은 결과적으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사람들과 함께 거주하면서 그들이 종이 됐든 하인이 됐든 노예가 됐든 그 가나안 사람들의 삶에 있는 우상 숭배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영향을 거꾸로 주게 된다는 거죠. 아, 목사님, 저는 이제 신앙생활 좀 할만합니다. 믿음이 좀 생긴 것 같습니다. 살짝 교만한 마음이 들고, 아, 저는 뭐 저를 믿습니다. 이제 제 믿음은 믿습니다. 살짝 그렇게 되는 경우가 있죠. 안심해서는 안 되죠. 네. 신앙생활을 잘하던 형제들이 군대 가서 신앙을 잃어버리는 경우들이 왜 있습니까? 신앙생활을 잘하던 지체들이 주일 성수하지 않는 직장을 구해서 주일을 성수하지 않다 보면 믿음을 잃어버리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저는 가능한 한 뭐 대학 추천할 때 저한테 물어보면 저는 항상 그런 말합니다. 기독교 대학 가라. <laughs> 그런 얘기를 합니다. 왜냐? 영향을 주기 때문이죠. 목사님, 저는 일반 대학 가서 제가 빛과 소금이 된 역할을 하겠습니다. 거꾸로 그렇게 자기 믿음을 안심하는 경우도 있는데 항상 안타깝죠. 안타까워요. 결국은 오늘 모습 보십시오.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함으로써 가나안 땅에서 결국은 이 유다 자손이 우상 숭배를 하게 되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아무리 좋은 명문대학을 들어가면 뭐 하겠습니까? 아무리 좋은 직장을 다니면 뭐 하겠습니까? 믿음을 잃어버린다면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참 이 부분은 우리가 정말 기도해야 될 부분이다. 이스라엘은 전쟁에서 이긴 것으로 착각했습니다. 그래서 이 전쟁에 이겼으니까 이제 끝난 거 아니냐. 하나님은 완전히 진멸하라 그러셨잖아요. 이거 좀 보겠습니다. 가나안 전쟁은 여러분 이스라엘의 전쟁입니까? 하나님의 전쟁입니까? 자, 보십시오. 방금 읽었던 말씀이죠. 여부스 족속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했다. 예루살렘 주민 여부스 족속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했다. 근데 여호수아 3장 10절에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계시사 가나안 족속, 헷 족속, 히위 족속, 브리스 족속, 기르가스 족속, 아모르 족속, 여부스 족속을 너희 앞에서 반드시 쫓아내실 줄을 너희가 알아.
분명히 하나님께서 쫓아내라고 말씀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게 해요? 분명히 쫓아내지 않습니다. 특히 이 유다 자손이 그렇게 쫓아내지 않습니다. 참 안타깝죠. 그래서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우상숭배의 죄를 짓게 되고 그때마다 고난이 옵니다. 그때마다 팬데믹이 옵니다. 그때마다 이스라엘 나라가 팬데믹에 빠집니다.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정말 안타까운 일이다. 우리의 삶도 돌아봐야 합니다. 이 정도면 됐지, 이 정도 믿음이면 됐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반드시 무너지게 됩니다. 자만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반드시 순종하는 것이 좋다. 네, 그것이 옳다. 자, 그 다음에 16장, 17장입니다. 16장은 여러분 성경 보시듯이 10절밖에 되지 않는 짧은 구절입니다. 자, 보십시오. 16장 요셉 자손의 기업을 분배받은 겁니다. 요셉 자손은 에브라임, 므낫세 지파죠. 요셉의 그 야곱이 축복했던 그 두 아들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므낫세 땅 보세요. 엄청 넓지 않습니까? 네, 엄청 넓죠. 에브라임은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땅을 그냥 어마어마하게 유산을 기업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자, 16장 1절입니다. 요셉 자손이 제비 뽑은 것은 여리고샘 곧 동쪽 곧 여리고 곁 요단으로부터 광야로 들어가 여리고로부터 베델 산지로 올라가고 이러면서 이제 쭉 분배받은 지역에 대한 설명이 쭉 나오면서 요셉 자손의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그들의 기업을 받았더라. 방금 전에 지도 보셨듯이 여기를 이제 분배를 받게 됩니다. 자, 에브라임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게 됩니다. 이쪽 저쪽 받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보십시오. 10절입니다. 그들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자, 여기 또 쫓아내지 않습니다. 에브라임이 게셀에 있는 가나안 족속은 쫓아내지 않습니다. 그 가나안 족속이 오늘까지 에브라임 가운데 거주하며 노역하는 종이 되더라. 네, 이런 얘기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왜 자꾸 쫓아내지 않을까요? 그냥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면 되는데 너무 답답하고 안타깝습니다. 그죠? 너무 답답하고 안타깝습니다. 자, 그래서 땅을 많이 받았지만 땅 많이 받은 걸로 좋다고 얘기할 거 아닌 것 같아요. 취하지 않으면 그 땅은 내 땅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가서 밟아라 하셨는데, 자, 요까지는 너의 땅이니까 밟아라. 네, 받았습니다. 밟아야 됩니다. 밟지 않고 취하지 않은 그 땅, 그냥 가나안 사람들과 함께 살기로 결정합니다. 그 종이 돼서 살았죠, 가나안 사람들은. 그러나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가나안 사람들로부터 어떻게 해요? 네, 우상숭배의 죄를 오히려 전가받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믿음이 없어서인지 뭐 왜 안 쫓아냈는지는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분명히 하나는 분명하죠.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불순종이죠. 이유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여러분, 순종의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을 순종하는 데는 무슨 이유가 필요하겠습니까? 안타깝습니다. 결국은 이 게셀이라는 땅은 누구의 땅입니까? 이스라엘의 땅입니다. 그런데 이 땅은요, 언제 이 땅이 나중에 솔로몬 때 나타나게 됩니다. 솔로몬이 애굽의 바로 왕과 결혼을 합니다. 이 바로는 이제 한 450년 이후에 바로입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결혼한 때에 이제 장인어른이 되는 애굽의 바로입니다. 솔로몬이 애굽 땅과 애굽의 그 바로와 결혼하게 될 때 그 장인 바로 왕이 솔로몬에게 선물로 줘요. 무엇을? 이 게셀 땅을 선물로 줍니다. 네, 게셀을 선물로 줍니다. 이 말은 솔로몬이 이 땅을 받을 때까지 이 땅은 누구의 땅입니까? 애굽의 땅입니다. 뭐 황당한 일이죠. 하나님이 주신 땅인데 450년 동안 네, 그들의 땅이 아니에요. 결국은 여러분, 가나안 정복을 우리가 볼 때 하나님이 주셨구나. 와, 그 땅들은 나 이스라엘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받았구나. 받았지만 취해야 되는 것입니다. 가서 정복해야 되는 것입니다. 밟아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행동이 필요합니다. 가만히 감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서는 안 되는 거죠. 취해야 됩니다. 근데 가만히 있다 보니까 450년 후에 어떻게 해요? 솔로몬에게 그 결혼하는 장인어른 애굽 바로 왕이 선물로 줍니다. 믿음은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가 <clears throat> 하는 결정이 450년 후에 우리 후손들에게 영향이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편하게 살겠다고 우리의 삶에서 쫓아내지 않은 가나안 족속은 뭐가 있겠습니까? 한번 오늘 묵상을 해보십시오.
결국은 좀 편하자. 아유 너무 귀찮다. 아유 너무 힘들어. 라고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아이고 너무 힘들어. 아이고 너무 힘들어. 그렇다고 해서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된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라 하신 곳을 밟고 가야 합니다. 이 정도면 됐지. 안 됩니다. 정말 안 됩니다. 결국은 저는 오늘 이렇게 생각합니다. 세상과 타협하지 말아라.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목숨 걸고 싸워서 차지해라. 하나님이 주신 주겠다 하신 그 유업을 취하기 위해서는 이 과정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16장과 15장의 그 유다 지파, 그리고 16장의 에브라임 지파, 뭐 다음 또 내일 보실 그 므낫세 지파 마찬가지입니다. 불순종합니다. 땅을 취하지 않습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그렇게 염려하셨던 인신제사를 지내고 각종 우상을 섬겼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 가나안 땅의 족속들과 함께 거주하게 되면서 결국은 우상 숭배의 죄를 짓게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되고, 가나안을 온전히 정복해서 진멸해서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제물을 그들이 그렇게 순종하지 않고 어떻게 해요? 그냥 불순종하게 되면서 여러 가지 팬데믹을 맞이하는, 고난을 맞이하는 일을 이스라엘 그 역사를 통해서 이제 사사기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너무 안타깝지 않습니까? 너무 안타깝지 않습니까? 여호수아 말씀을 공부하면서 연구하면서 얼마나 속이 그냥 답답한지 모르겠어요. 저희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팬데믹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어려운 고난을 보내면서도 아직 믿음이 자라지 않는다. 이 어려운 고난을 보내면서도 교만해질 수 있다? 자만해질 수 있다? 그것은 놀라운 기적 같은 능력인 것 같습니다. 겸손해야죠. 그리고 순종해야죠. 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바짝 엎드려서 정말 첫 마음 납작 엎드렸어. 이전에 그 랑간사가 한번 얘기했습니다. 제가 납작 엎드려야 된다 했더니 랑간사가 목사님 제 마음은 땅바닥입니다. 잘 모르겠어요. 요즘 땅바닥인지 <laughs> 요즘 너무 행복해 보이는데 항상 그런 것 같습니다. 항상 편안할 때, 모든 것이 감사할 때 항상 또 조심해야 돼요. 네. 항상 조심해야 돼요. 우리의 마음이 교만해지는 것은 모든 것이 편안할 때 교만해져요. 네. 그래서 요즘 최근에 단기 선교 오겠다고 하시는 분들 너무 많네요. 네, 뭐 너무 많아요. 갑자기 막 이번 한 주 동안 너무 많은, 지난주 이번 주 너무 많은 연락을 받았습니다. 단기 선교팀들이 막 오겠다고. 굉장한 것 같아요. 네, 편한데 아직까지 좀 기피할 수 있는데 아직까지 코로나 좀 조심스러운데 그것도 이 8월 달에 엄청 더운 때 단기 선교로 오겠다. 굉장한 믿음인 것 같습니다. 한 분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문이 열릴 때까지, 문이 열리기만을 기도하고 있었다고. 아, 대단하신 분들 같아요. 어쨌든 우리가 편하게 살겠다고 움직이지 않는 그것은 하나님 앞에 자만입니다. 하나님이 주시겠다 했은 유업을 온전히 순종함으로 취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순종하십시오. 끝까지 순종하십시오. 지금 조금 지는 것 같아도 끝까지 순종하면 하나님 주신 놀라운 결과를 보게 될 겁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겠다고 약속하신 것을 인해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땅을 그냥 귀찮다고 힘들다고 이만하면 됐다고 자만하면서 기피하지 말고 피하지 말고 하나님 우리의 발로 밟고 행동하고 도전하면서 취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